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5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 5 공기계는 512GB 블랙 색상으로 중고폰 경험이 좋은 구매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. 상태가 양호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합니다. 재구매 의사도 높은 긍정적인 리뷰를 찾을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 5 민트 모델은 상태가 매우 좋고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. 빠른 배송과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 덕분에 기분 좋은 구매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 5256GB는 상태가 양호하고 가격이 매력적입니다. 사용 후 만족도가 높고 배송도 빠릅니다. 선물용으로도 적합하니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 5 중고폰은 A급 상태로 외관이 깨끗하고 기스가 전혀 없습니다. 구성품과 배송도 만족스럽고 성능도 뛰어납니다. 좋은 구매 경험을 기대하세요. 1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 5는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. 민트 색상으로 깨끗하고 배송이 빠르며 성능도 만족스럽습니다. 사용 중 문제없이 안정적이에요. 선물용으로도 좋고 재구매 의사도 높습니다.